안녕하세요, 허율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 구매를 한 신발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됐는데, 요즘 Y2K의 패션이 조금 유행하면서 아디다스의 슈퍼스타, 요즘 유행하는 삼바 이런 류의 신발들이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 지금 resell가를 보면은 지금 가격에 굳이 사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저도 아디다스의 삼바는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resell가가 계속 오르는 걸 보고 구매를 포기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슷한 느낌의 신발을 찾아봤는데 바로 푸마의 스피드캣 제품입니다. 아까부터 옆에 있던 제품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얄쌍한 게 삼바랑 조금 비슷한 쉐입을 가지고 있고, 이 제품은 스웨이드 버전이랑 가죽 버전이 있는데 제가 구매를 한 건 가죽 버전입니다. 어떻게 알게 됐냐면 패션 커뮤니티 구경을 조금 하다가 다른 회원분이 착용하신 거랑 가격적인 부분을 봤을 때 지금 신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푸마 공식 홈페이지에서 그 시크릿 세일이라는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그걸로 통해서 저는 구매를 했어요. 저는 뭐 이것저것 쿠폰 같은 거를 적용을 해가지고 4만원 초중반에 구매를 했습니다. 제품 설명을 조금 더 하자면은 이렇게 쉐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얄쌍하게 나온 편이고 굽은 재보니까는 2cm 정도 되더라고요. 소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죽 소재로 돼 있고 조금 잘 보면 약간 축구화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긴 해요. 그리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는 270인데 발볼이 조금 넓은 편이라 가지고 280으로 upsizing을 했습니다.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size up을 무조건 추천드리는 편이고, 그리고 스웨이드 버전에는 여기 앞호에 보시면은 여기 푸마 로고가 조그맣게 더 있던데 이 버전은 없고요. 그리고 밑창에도 로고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착화감 같은 경우에는 별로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준수한 편에 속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반바지보다는 조금은 기장이 길고 밑단이 넓은 그런 와이드 팬츠에 적당하게 어울리는 그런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유행하는 parachute 팬츠나 아니면은 뭐 커브드 팬츠 이런 기장이 긴 팬츠에도 당연히 다 잘 어울리고요. 여기 위에 신발 윗부분을 덮어주는 그런 느낌 때문에 스피드캣의 가죽 소재와 쉐입이 더 잘 느껴져가지고 위에를 약간 덮어줄 때 더 매력적인 신발인 것 같아요. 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저는 아디다스 삼바 제품보다 훨씬 더 이쁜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반바지에도 착용을 해봤는데 반바지에는 그다지 잘 어울리지 않더라고요. 저도 뭐 푸마는 뭐 어릴 때 가끔 뭐 신발 사러 갈 때 구매만 했던 그런 제품인 것 같고, 요즘은 워낙 나이키, 아디다스 그거 외에도 다른 매력적인 신발들이 더 많이 나와가지고 푸마의 존재에 대해서 조금 잊혀지기 시작했는데 다시 Y2K의 유행이 오면서 다시 푸마의 이 전성기가 다시 오지 않을까, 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조금 해봤는데 한마디만 더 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푸마 붐은 온다. 감사합니다.